차가운 공기를 가르는 이 겨울 햇살처럼 오늘 말씀은 생명의 근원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밝혀줍니다. 저는 JungHwa Church 이민철 목사입니다. 대림절 열일곱 번째 날, 요한복음 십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과 함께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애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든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호스피스 의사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라고 하는 분이 있었어요. 이 여성 의사님은 수천 명의 말기암 환자들을 돌보면서 한 연구를 했는데요. 죽음을 앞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은 죽음 너머에 무엇이 있는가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학은 육체의 죽음까지만 설명할 수 있지만 인간에게는 육체를 넘어선 영적 생명에 대한 갈망이 있다.
인간의 근원적인 갈망, 죽음을 넘어서는 이 생명에 대한 해답은 의학이 아닌 생명 그 자체이신 예수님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서는 수전절에 성전 안에 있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둘러싸고 묻습니다. 당신이 그리스도라면 분명히 말씀하시오. 그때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영생을 주신다는 그 말은 그분 안에 영생이 이미 존재한다는 뜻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없이는 영원한 생명을 줄 수도 없습니다. 여기서 영생이라고 하는 이 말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생명, 질적으로 전혀 다른 차원의 영원한 생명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고 말씀하시면서 자기 자신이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본질적으로 하나라는 것을 선포하신 것이죠. 우리는 유한한 생명을 느끼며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질병, 노화, 죽음의 그림자는 언제나 우리를 따라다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 그 자체이세요. 그분을 믿는 자는 죽음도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오늘 우리가 숨쉬는 이 순간에도 예수님 안에서는 영원한 생명의 일부입니다. 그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참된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 유한한 생명을 가진 우리에게 이 땅에 찾아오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영생을 통해 우리가 영원한 세계를 꿈꾸게 하시고 그 영원한 시간을, 영원한 세계를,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주님과 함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 안에 있음을 감사하며 살아가십시다.